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과 경기도 집값이 벌써 7억씩 떨어지는 곳들이 속출하고 있으며 강남은 하락폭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집값이 코로나 이후 대폭등 후에 심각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시 사상 최초로 0.50% 빅스텝 금리 인상이 단행이 되면서 위험자산이 줄줄이 폭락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2억 미만의 돈이 잘못 투자하면 휴지 조각이 될 수 있지만 타이밍과 물건을 잘 선택하면 10배까지 수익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유료 상담은 010-3999-8808 전화 주십시오. 서울 경기 7억 급락 난리. 지금 안 사면, 지금 안 팔면 80%나 떨어지는 곳들이 이제 나온다. 과연 어딜까요? 여기 보시면 집값이 지금 막 추락하고 있네요. 자, 집값이 추락하면 이 사람들까지도 덩달아서 추락하게 되죠. 수도권 상급지 부동산 폭락 중입니다. 상급지는 지금 매입하면 안 돼요. 한 몇 년 후 하락장에 매입해야 합니다. 강남 부동산도 폭락이 가능하고, 가능한 게 아니라 제일 많이 빠져요. 발빠른 개미들 벌써 8조 투자한 상품 무엇일까요? 자, 이제 수도권 상급지 폭등락 강남부터 1순위. 강남에서 미래 전망이 밝은 곳들은 여기에요. 반포, 잠원, 압구정, 청담, 삼성. 아마 압구정을 중심으로 좌 반포, 우 청담, 삼성 이렇게 서울 가장 비싼 곳이 형성될 거예요. 현재는 2013년 7억, 2020년에 24억, 약 3.5배 뛴 상태입니다. 이 강남이 평균 지금 7억에서 24억으로 뛰었어요. 자, 그리고 폭등락 아마 25년을 바닥으로 보는데 반토막 들 걸로 보여요. 12억. 이때까지 잘 기다려보세요. 자, 2032년. 그런데 엄청나게 뛰겠죠. 24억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강남은 앞으로도 계속 뛰어요. 36억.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게 이제 여기서 강남, 서울, 경기. 자, 이것은 이제 예측을 한 거지만 과거 데이터로 예측한 거라서 오히려 더 뛰었으면 더 뛰고 더 떨어졌으면 더 떨어졌지 이게 오버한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 집값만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미국, 유럽하고 너무 똑같이 쌍둥이처럼 닮았어요. 다른 나라가 있다면 일본만 달라요. 중국하고 일본 조금 다릅니다. 약간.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이나 유럽하고 비슷해요. 흐름이. 자, 결국 우리나라도 국제도시화됐고 글로벌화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처럼 회복을 못한다? 이럴 가능성은 높진 않아 보여요. 우리나라도 폭락을 했다가 다시 또 신고가 찍고 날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자, 서울 볼까요? 1순위 서울 전체. 현재 2013년 4억에 4억인 게 22년 12.5억. 오, 4억이 12.5억으로 뛰었어요. 무려 3.1배나 뛰었죠. 서울이. 자, 2025년에 폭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6.5억. 꾸준히 떨어지겠죠. 지금부터 6.5억으로 반토막. 2032년 18억. 결국은 12.5억짜리가 10년 지나면 18억으로 평균치가 올라간다고요. 경기도 중심지는 또 잘 지켜보세요. 경기도라고 해서 같은 경기도가 아닙니다. 1순위 지역은 과천, 성남, 하남, 용인, 안양, 수원, 광명 이런 데입니다. 현재 2013년 4억이었던 것이 이런 곳들 9억 정도 합니다. 무려 2.2배 정도 뛰었어요. 서울에 비해서는 좀 덜 뛰었지만 그래도 많이 올랐죠. 폭등락 2025년이 바닥인데 4.5억 반토막 날 것 같고, 그 다음에 2032년에 신고가 9억에서 13억으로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들이 상급지 상급지 그러는데 전국 상급지는 이 세 곳이에요. 자, 이제 잠실, 흑석동, 광교, 평촌. 그렇다면 근거를 대봐라. 그렇게 많이 떨어진. 자, 직접 보여드릴게요. 호갱노노에서 뽑아봤습니다. 자, 여기 지금 2022년 7월달 평균 잠실동 리지덴츠 33평이 22억 5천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바로 위에 대략 딱 보면 27억에서 떨어졌으면 알 수 있어요. 한 4억에서 5억이 빠진 상태입니다. 얘가 그럼 어디까지 빠질 거냐? 자, 제가 여기 선을 그었죠. 대략 한 15억 정도로 봅니다. 이렇게 더 내려갈 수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뛴 금액, 더 떨어지는 금액. 이게 2년 빠지면 여기까지 안 내려올까요? 충분히 내려오고도 남아요. 자, 흑석동 아크로 리버하임 34평. 현재 6월달 평균 거래된 게 21억입니다. 여기. 근데 그 위에, 자, 여기 위에 꼭지점이 바로 25억 정도 됐어요. 한 4억 정도 떨어진 상태고, 이게 떨어진다면 거의 8억에서 올라간 상태니까 8억에서 지금 25억까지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대략 한 15억 아래로 추락할 가능성이 크다. 이번에 광교 원천동, 광교 중흥 S클래스, 자, 44평 보시면 무섭게 빠졌죠. 얘는 현재 20억 2천입니다. 이 고점 20 무려 이거 보세요. 27억이에요. 7억. 27억이 20억으로 7억이나 떨어졌고, 얘는 더 분기가 되면 16, 7억으로 얼마든지 60% 정도까지 추락할 수 있습니다. 평촌동 푸른마을 인덕원 32평. 여기 보시면 쭉 고점, 여기 저점이 지금 8억 6천인데 고점이 12억 돌파했죠. 12억 한 6천 정도, 약 4억이 추락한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더 떨어질 것 같죠? 이게 바닥이 지금 6억도 채 안 됩니다. 그러면 대략 한 7, 8억 수준까지 밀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미 8억 6천이니까 7억까지는 충분히 떨어진다. 자, 이제 부동산 대폭락 세 가지 요인. 가장 큰 요인은 누가 뭐래도 집값이 다른 나라하고 연동을 하기 때문에, 주식처럼 연동을 하기 때문에 해외 집값이 떨어지는 거예요.
한은 사상 첫 빅 스텝을 밟았는데, 자, 기준금리 1.75에서 2.25. 자, 부동산 대폭락 3대 요인, 해외 집값 폭락입니다. 이게 가장 큰 이슈예요. 한국과 미국, 유럽 집값 흐름이 거의 80% 닮았어요. 굳이 따지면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뛰었습니다. 자, 위험자산 집값 선행 폭락. 먼저 주식이나 가상화폐는 이미 추락했기 때문에 후행인 부동산이 따라가는데, 지금 거품 가격으로 계속 올랐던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유럽, 우리나라하고도 흐름이 비슷해요. 자, 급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을 본다면 미국은 이제 하락 전환됐어요. 미국하고 너무 닮았거든요. 우리나라가 먼저 빠진 거예요. 자, 미국 따라옵니다. 중국은 이미 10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금리 인상. 미국 금리 인상과 한국 금리 인상도 무려 80% 비슷합니다. 물론 미국은 충격 요인이 좀 적기 때문에 아예 그냥 자이언트 스텝까지 또는 빅 스텝 이런 걸 서슴없이 하지만, 우리나라는 경기 침체 이런 부분도 신경을 써야 하니까 좀 더 미국만큼 팍팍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 역전 현상이 벌어집니다. 한국은행 0.5% 이번에 처음으로 역사상 최초로 자, 빅 스텝을 밟았는데, 문제는 이게 3회 연속 가능성이 높아요. 왜? 미국하고 금리 차이가 벌어지면 심각해지거든요. 기준금리 인상. 미국 0.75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것이다. 자, 한미 금리 아마 5월 이번 달에 역전될 거예요. 우리나라 0.5 빅 스텝을 밟았지만 미국은 0.75를 밟기 때문에 역전. 자, 물가 급등, 스태그플레이션 방지, 대출금리 8%까지. 자, 이제 대세 하락 지표. 한국 부동산과 미국, 유럽 부동산 지표가 거의 쌍둥이라고 했죠. 자, 집값 흐름은 80%. 그리고 지표는, 현재 지표라는 것은 이제 거래량이라든가 시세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70%가 닮았습니다. 매수 심리가 악화됐어요. 거래 급감하고 매매 수급 지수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건 모든 나라의 공통점이에요. 그 다음에 집값이 폭락 중입니다. 급매물은 증가하고 매수자는 사라졌고 결국 집값이 떨어지겠죠. 선행지표 상승 후에 집값이 올라갑니다. 자, 선행지표가 뭐냐? 이제 집값이 뛰려면 주가라든가 가상화폐라든가 또는 경제 성장률이 올라가줘야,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가줘야 바닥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글로벌 미국, 한국 집값. 그럼 근거 자료를 보여줄게요. 자, 어때요? 이게 지금 글로벌입니다. 집값 흐름. 이게 미국 거, 이게 우리나라 거. 볼까요? 자, 이게 2000 미국발 금융위기 터진 7년, 6년, 7년이에요. 어때요? 미국도 거의 이때 꼭지. 우리나라도 이때가 꼭지 아닙니까, 여기? 자, 그러다가 쭉 2013, 4년까지 빠졌다가 쭉 올라간 거 보세요. 외국도 이래요. 자, 미국 볼까요? 13년까지 빠졌다가 쭉 올라가죠. 그리고 막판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것은 뭐냐면 여기는 19년도까지밖에 안 나와서 그렇지 막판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것은 코로나 때문에 그래요. 코로나. 돈을 너무 찍어내갖고. 우리나라도 보세요. 자, 이렇게 쭉 갔다가 막판에 치고 올라갔죠? 어떻습니까? 새 쌍둥이 아니에요? 자, 다른 나라, 미국, 우리나라. 여기에 도시를 보면 이 빨간색이 우리나라인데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뛰었죠. 그 다음에 밑에가 샌프란시스코, 미국도 샌프란시스코가 거품이 심해요. 자, 그리고 로스앤젤레스, 이런 데가 지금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코로나 위험자산 거품, 금리 인상 이후의 대폭락. 여러분들이 집값을 논할 때 우리 것만 보면 안 됩니다. 다른 나라랑 같이 봐야 돼요. 특히 미국. 이제 유동성 파티의 유동친 세계 지금 집값은 어떨까요? 자, 코로나 거품 대폭락. 자, 코스피. 먼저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2200에서 놀다가 1440까지 아예 추락했죠. 그런데 돈을 막 뿌려버렸어요. 금리 인하하고 20년 초죠. 그게. 그러니까 1442 무려 3300까지 찍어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보자고요. 금리 인상을 필두로 자, 최고 3311까지 찍었던 게 현재 2000 오늘자예요. 2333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서 어떻습니까? 거의 1000 정도 빠졌죠. 자, 그런데 이게 아직 금리 인상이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커서 1700까지도 하단을 염두하고 있어야 돼요. 자, 오늘 2314 이게 나중에 아마 금융위기라도 터지는 날에는 자, 1000까지 떨어질 수가 있다. 꼭 잊지 마세요. 금융위기가 안 터지면 한 1700에서 2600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외국인 기관들이 오늘은 기관이 많이 샀지만 계속 팔아제끼는 상황에서 코스피 하면 안 되고, 비트코인 2020년 코로나 발생 때 자, 7000에서 횡보하다가 코로나 터지니까 5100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던 게 웬걸 돈 찍어내고 막 유동자금 넘쳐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68,590까지 12배가 뛰어버립니다. 12, 3배가. 엄청나게 거품 폭등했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상하고 68,590달러까지 갔던 게 현재 19,408달러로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추락했네요. 거의 70% 이상. 자, 아마 얘가 지금 이제 21,000 여기에서 왔다 갔다 당분간 할 것 같은데 2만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2만 달러에서 얘도 금융위기 터지면 거의 뭐 1,000까지 갈지 5,000까지 갈지 알 게 없어요. 대략 한 6,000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게 1천에서 2만 5천을 왔다 갔다 하겠죠. 금융위기가 터지면 많이 빠지고 터지지 않으면 6천 정도, 7천 정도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부동산 볼까요? 2010년 코로나 발생할 때 서울이 12.5억, 경기가 7억, 자, 광역시 5억, 지방 3.5억 이렇게 뛰었다 이거예요. 돈을 엄청 찍어내는 바람에 현재 금리 인상 진행되는 단계에서 약 한 1억 정도 빠졌어요. 서울 11.5억, 경기도 1억 정도 빠졌어요. 6억, 광역시 5천 정도 빠져서 4.5억, 지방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얘가 이제 계속 후행이니까 금리 인상 이후에 코로나나 이게 코로나 터지고 이제 잠잠해지니까 코스피하고 비트코인처럼 빠지게 되면 이거 반토막 되겠죠. 반토막. 참고하세요. 자, 한미 금리 인상 이것도 근거 자료를 한번 들어볼게요. 미국과 한국 소비자 물가 추이. 자, 이거 오늘 나온 거 보시면 한국 어떻습니까? 자, 계속 스몰 스텝만 밟다가 처음으로 0.5포인트를 올려서 2.25까지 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미국하고 같았었는데 미국을 앞질렀죠. 그런데 7월 말에 미국은 자이언트 스텝 0.75 유력합니다. 우리나라하고 금리 역전이 벌어질 거예요. 자, 이거 보시면 이게 물가입니다. 자, 미국이 보세요. 잘. 거의 80년대 지금 여기 9포인트까지 올라왔죠. 물가. 이게 90년대도 안 보여요. 거의 80년대 이 수준까지 미국 물가가 뛰었으니 미국이 뭐 미친 짓을 다 하겠죠. 자, 1포인트도 금리 인상 이번에 7월 말에 할지 모른다고 하잖아요. 자이언트 스텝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많이 뛰었네요. 80년대 수준이에요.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이런 걸 알면서 주식 투자를 해야 돼요. 자, 소비자 물가지수 우리나라도 보세요. IMF 아주 심각했잖아요. 97, 8년. 거의 이때 6.8, 9.5인데 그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6.0. 오히려 미국발 금융위기 때를 뛰어넘었어요, 지금. 자, 2억 지금 투자할 때, 폭락장에 투자할 때 쪽박과 대박. 자, 여러분들 부동산부터 볼게요. 자, 현재 투자하면은 아파트 아마 나홀로나 투자할 것 같고, 갭투자, 빌라, 오피스텔, 상가, 토지. 하락장에 이제 빠지기 시작하니까 원금 손실되고 매도도 안 되고 돈을 잃을 위기. 대략 2억 있다고 했잖아요. 5년 동안 50% 떨어지면 자, 2억이 1억 정도 손실을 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5억짜리 2억으로 갭 투자하면 다행이지만 더 비싼 걸 갭 투자하게 되면 더 떨어지겠죠. 부동산 그렇지만 이제 하락장에 하게 되면 1억 손해보는 게 아니라 서울 아파트 반토막 나요. 그러면 10억 아파트가 5억이 된다는 얘기인데, 자, 5억짜리를 2억으로 갭 투자하세요. 그럼 5억에 잡는 거잖아요. 아파트를 갭 투자로. 그럼 5년 지나서 5배 정도 뜁니다. 평균치. 왜? 5억은 15억. 결국은 10억으로 올라가니까 차익이 10억. 내가 투자한 돈은 2억밖에 안 되고 차익이 10억이니까 5배나 뛴 거예요. 여러분들 집값 뛴 거 3배가 뛴다면 갭 투자로 하게 되면 6배, 7배 뛰는 거예요. 갭 투자는 훨씬 수익이 세다고요. 집값 뛴 거 곱하기 2보다 더 세다고요. 그거 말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손실 왜 봅니까? 기다렸다 잡아야지. 주식 자 2억도 지금 보세요. 2300선 경제위기는 1000. 삼성전자를 만약 지금 6만원에 현재 매입을 했다. 싸다고 해가지고 위기 때 25,000까지 떨어져 버리면 자 60% 손실 봐가지고 손실 금액이 2억에서 1.2억이나 손실 봐요. 자 주식 2억. 근데 만약에 금융위기가 터질 때만 하세요. 코스피 60% 떨어져갖고 2300에서 1000, 1000에서 투자하게 되면 삼성전자 6만짜리가 25,000으로 떨어지겠죠. 매입하세요 이때. 그러면 75,000까지 가게 되면 3배 뛰네요. 딱. 차익은 4억입니다. 2억 갖고 4억을 벌 수 있다. 금융위기 아니면 하지 마세요. 자 비트코인도 금융위기 때만 하세요. 웬만하면. 비트코인 현재 2만 달러 정도 되는데 경제위기 때 6,000달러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2만 달러에 만약 지금 매입을 하게 되면 경제위기 6,000달러. 자 결국 70% 폭락을 해갖고 손실이 1.4억. 지금 하지 말고 폭락장에 하면 비트코인 70% 폭락. 지금 현재 상태는 2만 달러인데 더 떨어져 가지고 6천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6천 달러로. 이때 매입하세요. 뭐 6천이든 7천이든. 그러면 저점에 매입하면 예측은 좀 불규칙하지만 결국 3만 달러 정도로 올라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5배 정도 뜁니다. 차익은 역시 10억이에요. 2억 투자했을 때. 자, 이처럼 부동산은 폭락장에 주식과 비트코인은 떨어져서 잡는 게 아니라 금융위기 때나 하세요. 자, 이제 부동산 거래량 급감. 여기 보시면 1, 2, 3, 4, 5월 달까지 1000건에서 놀고 있는데 합계가 7917건이에요. 생애 최초로 내 집 마련 한 건도 보니까 2010년부터 2020년까지 봤는데 2021년에 작년 꼭지 찍을 때 제일 많이 매입했어요. 28만 4,815가구가 생애 최초로. 무려 11년 만에 가장 많이. 그러다가 올해 보세요. 지금 아직 얼마 지나진 않았지만 16만. 너무 이거 지금 적지 않습니까? 자, 이제 회색 코뿔소와 검은 백조 세계 경제 위기가 터진다. 자, 세계 경제 위기는 이미 다 누구나 알고 있는 회색 코뿔소. 자, 경기 침체, 금리 인상, 긴축 정책으로 위험자산이 급락한다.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이러면서 경제 위기가 터질 것이다. 두 번째, 부채가 많은 거 알고 있죠. 빚잔치, 국가, 기업, 개인이 다 빚이 많아요. 자산 폭락 시 금융위기가 터진다. 근데 예측이 좀 불가능한 것들, 검은 백조, 자, 블랙스완인데 공급망 붕괴, 서방과 반서방의 물리적 충돌이 갑자기 심해져 버리면 이걸로 경제위기 터질 수 있어요. 대형 금융기관이 파산, 리먼 사태처럼 어떤 큰 국제적인 금융회사라든가 기업이 파산됐어.
그렇게 되면 이건 국가로 번져가지고 전 세계가 금융위기가 터지는 거예요. 세 번째, 디지털 금융 시스템. 이게 붕괴되는 겁니다. 가상자산이라든가 지금 해커 이런 해킹이 워낙 발달해가지고 이 문제로 인해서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지게 되면 금융위기가 터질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올 하반기 61% 집값 떨어질 것이다. 가계대출은 사상 최고고요. 여기 보세요. 예전만 해도 상승이 많았어. 그런데 무려 61.9%가 하락을 점쳐요. 상승은 20%밖에 안 되네요. 사실상 올 하반기 1727명 직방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 이거 보세요. 심각하지 않아요? 가계대출 이렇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2022년 부동산이 이렇게 벼랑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시작점이네요. 한미 기준금리가 7월 중으로 역전이 될 것이 확정적인데, 이렇게 되면 외국인 자본금 이탈로 주식이 폭락하고 원화 가치는 하락할 것이며 집값은 더욱더 얼어붙을 것입니다. 지속적 관망만이 해답입니다. 감사합니다.